혹시 아직도 에이 설마 나한테 세무조사가 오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글쎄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생각이 좀 바뀌실 겁니다. 국세청이 정말 무섭게 똑똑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똑똑해진 국세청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좀 충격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제 고객 중 한 분이 실제로 세금 때문에 집을 파셨어요. 이게 그냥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요즘 소상공인분들한테 세무조사라는 게요, 정말 사업의 존폐가 걸린 어마어마한 리스크가 됐다는 뜻이에요.
이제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국세청이 거의 최첨단 무기를 장착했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처럼 에이, 모르겠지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자, 지금부터 국세청이 대체 어떻게 우리의 모든 걸 손바닥 보듯 들여다보게 됐는지 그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국세청이 쓰는 새로운 무기들, 그러니까 그들의 초능력이 뭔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아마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치밀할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전처럼 그냥 장부 숫자만 맞춰보는 시대는 끝났어요. 보세요. 인공지능 AI가 24시간 내내 이상한 점이 없나 감시하고요. 심지어 전문 프로파일러들이 동원돼서 사업자의 행동 패턴까지 분석합니다. 아, 이 사람은 좀 수상한데? 하고 콕 집어내는 거죠. 여기에 유튜버나 온라인 쇼핑몰처럼 특정 분야만 전문적으로 파는 전담팀까지 생겼다니까요.
자, 그리고 이게 진짜 무서운 건데요. 바로 PCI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소득 소비 분석 시스템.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내가 번 돈보다 쓴 돈이 훨씬 많으면 바로 빨간불이 켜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공식적인 소득은 없는 어머니가 갑자기 명품을 사고 해외여행을 다녀요. 이상하잖아요. 국세청이 이걸 보고 파고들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자녀들이 사업자금으로 어머니 카드값을 내주고 있었던 거죠. 바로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 모든 걸 연결해서 보는 거예요.
자, 그럼 국세청이 이렇게까지 똑똑해졌는데 대체 어떤 실수들 때문에 우리가 이 감시망에 걸려들게 되는 걸까요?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치명적인 함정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함정입니다. 이건 정말 요즘 시대에 딱 맞는 그리고 너무나 쉽게 빠지는 함정인데요. 바로 SNS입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올리는 바로 그 사진 한 장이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국세청 조사관들이 여러분의 인스타그램, 유튜브, 블로그 다 봅니다. 정말이에요. 이 사람 소득은 얼마 안 되는데 맨날 해외여행 가고 명품백 사진 올리네? 이걸 다 체크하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 건 괜찮겠지? 천만에요. 몇 년 전 게시물까지 싹 다 뒤져봅니다. 절대 안 볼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두 번째 함정, 바로 경비 처리 문제입니다. 개인적으로 쓴 돈을 슬쩍 사업 경비로 넣는 거, 이제는 정말 힘들어졌습니다.
이게 얼마나 디테일해졌는지 보여주는 진짜 재미있는 사례가 하나 있어요. 한 유튜버가 수백만 원짜리 자전거를 사서 경비 처리를 한 거예요. 명목은 콘텐츠 촬영용 소품이었죠. 뭐 그럴듯하잖아요? 그런데 세상에 하필 담당 조사관이 자전거 동호회 활동을 하는 자덕이었던 겁니다. 보자마자 딱 알아본 거죠. 어? 이 모델은 촬영용이 아니라 완전 전문가용 레이싱 자전거인데? 그래서 바로 경비 처리해서 제외시켜버렸어요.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함정. 이건 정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가장 위험한 실수입니다. 바로 가짜 세금 계산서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시작은 보통 한 군데에서 터집니다. 가짜 세금 계산서를 만들어주다가 딱 걸린 어떤 업체. 여기서 모든 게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 그야말로 줄줄이 도미노처럼 쓰러지는 겁니다. 조사관들은 그 가짜 계산서 한 장을 단서로 거미줄처럼 얽힌 모든 거래처를 싹 다 찾아냅니다. 그 계산서를 받은 수십, 아니 수백 개의 업체들이 한꺼번에 세무조사 대상이 되는 거죠. 정말 연쇄 폭탄이나 다름없어요.
자, 그럼 만약 이런 함정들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까요? 그냥 벌금 좀 내고 끝나는 수준이 아닙니다. 정말로 사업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어요. 여기서 가장 무서운 게 바로 이 숫자 40%입니다. 이게 뭐냐면 부정행위 가산세라는 건데요. 고의로 속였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 10년 동안 안 낸 세금이 1억이다? 그럼 원금 1억에다가 추가로 4천만 원을 벌금으로 더 내야 하는 겁니다. 정말 말 그대로 세금 폭탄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돈 몇 푼 더 내고 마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제 고객처럼 이렇게 불어난 세금을 감당 못해서 평생 모은 집을 팔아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끔찍한 일이죠.
자, 지금까지 좀 무서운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너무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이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지키고 당당하게 사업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결국 핵심은요, 어떻게 하면 세금을 안 낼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떳떳하게 낼까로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자, 첫째, 모든 걸 기록하세요. 사소한 경비 하나라도 이게 왜 사업에 필요한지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애매한 건 일단 정직하게 신고부터 하세요. 그리고 나서 경정청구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이거 혹시 공제 안 될까요? 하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거절당해도 40%짜리 무서운 가산세는 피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셋째, 소득을 숨길 생각 말고 합법적인 절세 방법을 찾아서 사업을 키우는 데 집중하세요. 꼼꼼한 장부는요, 귀찮은 숙제가 아니라 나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관리하면요, 더 이상 세무조사가 두렵지 않게 돼요. 오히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 내가 이룬 성공을 마음껏 자랑하고 축하할 수 있는 진짜 자유를 얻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사업은 남들에게 자랑스럽게 보여주기 위해 만들었는가? 아니면 무언가를 감추기 위해 만들었는가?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